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굉장히 좁고 협소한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절묘한 수순을 담고 있는 그런 멋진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귀 쪽에 있는 흑대마, 이 흑돌 8점에 대해서 백이 이 일격필살 가운데 자리에 치중을 간 그런 장면입니다. 자, 이 돌이 굉장히 까다로워 보이는 게 여기 있는 흑돌의 한 집을 이제 위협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돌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이 흑대마의 이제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게 일감으로 딱 떠오르는 자리가 있긴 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문제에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은 패를 내는 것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중수인 분들이시다 보면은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문제는 패를 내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깨끗하게 살려내야만 성공이 되는 그런 문제인데요. 자, 어떻게 하면은 이 백의 일격필살에 대응해서 패조차도 내주지 않고 이 흑대마를 깨끗하고 멋지게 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다 같이 멋지게 바둑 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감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일단 여기를 이제 한 집을 확정 짓는 수를 한 번쯤은 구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게 백의 입장에서도 얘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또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붙이는 수 어때 보이시나요? 이 흑이 기회를 준다라고 하면 뒤늦게 이 한 점은 살리지 않아도 흑대마를 잡을 수 있다는 걸 깨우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흑은 애초에 여기를 막지 않을 사람은 거의 없어 보이죠. 이렇게 끊더라도 지금은 좀 작게 스몰 사이즈로 이렇게 두 점을 잡는 것도 가능하고요. 나는 좀 수읽기 좀 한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까지 늘어 빠져가지고 백이 여기를 메꾸면 자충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까지 이쪽을 늘어가는 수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집으로 한층 더 이득을 보면서 지금 이 흑대마를 살려가는 것도 가능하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은 너무 무겁게 움직였다는 것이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막아가는 수에 대응을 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인데요. 자, 그렇죠. 그러면은 백이 다른 이제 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이 분명히 보셨을 겁니다. 적의 급소, 나의 급소라고 여기를 이렇게 두는 게 좋은 수가 돼요. 바로 이 한 점은 버려도 지금 옥집을 내주는 모양이다 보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흑이 이거를 키우려고 한다라고 하면, 자, 이것은 도망을 치고 마지막에 한 번만 이렇게 내려 빠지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해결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요거 말고 좀 다르게 푸신 분들도 계셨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자, 굼벵이처럼 이렇게 꿈틀꿈틀 기어 나가도 되지 않냐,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지금 흑이 백을 때려잡기는 좀 어렵지 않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일단은 여기서 백이 간과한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이런 걸 뒀을 때는 기필코 이 한 점을 살려야 된다라는 생각인데, 바로 이런 곳을 딱 씌웠을 때 그 수의 이제 성립 여부가 가능한지를 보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자, 일단은 백이 이렇게 그냥 무대뽀로 돌을 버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반대쪽을 이렇게 끊는 것을 구사해 볼 수 있겠죠. 자, 이게 이제 흑이 수상전을 이렇게 하면은 뒤로 메꾸는 필살기를 준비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자, 이렇게 뒤로 메꿔가면 흑이 좀 깜빡한 느낌이 있는 환격이 등장하면서 갑자기 실낱 같은 희망이 사라지고 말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 한 번 기회가 온 거를 잘 살려서 정확한 타격 포인트를 때려내야만 백으로 하여금 패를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좀 많이 아쉬워요. 패를 안 내줘야지 완벽한 핸들링이 됐던 것인데, 그러면은 이게 과연 문제였을까요? 이런 쪽을 먼저도 보면 어떨까요? 자, 역시나 흑은 이쪽을 막아가겠다라는 주장을 고수하게 됩니다. 이어도 여길 이어갔을 때 이 백이 끊는 자세가 지금 아직까지 흑에게 활로를 두 개를 주고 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어렵지 않게 승리를 걷어낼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어쩔 수 없이 백은 요 패를 결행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백이 뭔가 그냥 잡았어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아쉽죠. 그리고 이제 이쪽을 딱 끊어가지고 따냈을 때 촉촉수로 내가 흑돌을 잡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요런 달콤한 생각을 또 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이것도 흑이 버팀수가 있죠. 이렇게 쳐서 <clears throat> 따냈을 때 흑이 이제 욕심부리면 큰일 납니다. 여기에 있던 백기 촉촉수가 나올 만한 타이밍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욕심부리지 않고 그냥 가만히 이걸 있는 걸로 요걸 됐다는 팻감을 찾는 게 훨씬 더 현명한 그런 선택이 되겠죠. 자, 역시 <clears throat> 백이 한 점을 굳이 살리려던 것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았죠. 자, 그리고 아마 이렇게 이제 깡총 뛰어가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어때 보이시나요? 이것도 은은한 연결고리 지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백 한 점이 도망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공간을 열어놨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먹여치는 것 또한 따낸 다음에 뭐 이런 데를 씌웠을 때 이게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요 빈 삼각이 좋아가지고 어때 보이시나요? 백이 흑 한 점을 아주 멋지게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먹여치는 수가 싹 탐탁지는 않았죠. 하지만 흑이 고수답게 얘하고 이 먹여치는 수를 아껴가는 수가 등장합니다. 자, 이게 왜 좋은 수냐이냐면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찔러가지고 아까 같이 이렇게 했을 때 이제는 이곳을 먹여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을 수 있냐 이렇게 따져 묻는 겁니다. 잇지 못한다라고 하면 자, 단수까지 쳐서 그냥 사는 것도 서러운 백의 입장, 살려주는 것도 서러운데 후수까지 뽑아야 될 판이죠. 자, 그러면은 백이 지금 이 수가 악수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가 또 쉬운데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면 되지 않냐. 하지만 이번에는 여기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요. 타이밍 좋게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생겨납니다. 자, 올라갔을 때 이렇게까지 끝내기로 이득을 보려는 것은 정말 놀부심보가 되겠습니다. 백이 반대쪽을 따내버리면은 흑이 예상했던 지금 모양 자체가 깨지기 때문에 충분히 이득을 봤다라고 생각을 하고 선수까지 잡는 흑이 아주 아름다운 결말을 만들어냈고요. 백이 따낸다라고 하면 그때 단수를 쳐서 자, 백이 변화구를 던져야 되는데 그것이 좀 쉽지만은 않아 보이죠. 자, 그리고 백이 수순을 비틀어도 좀 패라도 내볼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면 쳐서 이렇게 두면은 패가 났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자, 흑이 손가락 한번 휘저어 주면은 그 꿈도 산산조각 나게 됩니다. 자, 지금 이 백이 돌을 괜히 살리려다가 무겁게 만들어서 오히려 흑대마를 살려주는 그런 한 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가 이제 좋은 수이고 굳이 나는 다른 걸 둬봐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둬가지고 이 옥집 만들기 신공을 준비한 그런 수인데 흑이 그것을 또 허용치 않아요. 항상 급소 자리가 적의 급소, 나의 급소로 매칭이 되거든요. 붙여봤자 먹여쳐가지고 급소 자리가 항상 동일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수가 하나가 딱 있긴 한데요. 바로 지금은 아니네요. 여기가 제가 지금 급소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찰나에 여기를 또 붙이면 그렇죠. 제가 제대로 본 게 맞네요. 자, 이걸 두면은 내려 빠지는 게 그나마 지금 요 백이 날일자 가는 거 외에 흑대마를 잡을 수 있는 유의한 그런 해결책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물론 사실 여기를 뭐 둘 필요는 없는데 때로는 또 다른 급소를 하나 공부하는 것이 또 굉장히 수읽기를 늘리는 데 있어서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죠. 자, 역시 이 돌을 지금 이 집을 지키는 것만 가지고는 좀 쉽지 않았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를 넓혀가는 게 어떨까? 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근데 일단 이걸 단수를 당했을 때 이 석점을 버리기는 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현실적으로 여기 집도 안 나 있고 이쪽 집도 두 가지 집을 다 건지기에는 너무 바쁜 그런 흑의 모습이다 보니까 흑은 이 석점을 구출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지만 백이 마지막 부분에 그냥 바깥쪽으로만 살짝 줄여주면, 자, 이거는 빅이 아니라 삼궁으로 이 대마가 잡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수읽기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내가 손을 빼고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바깥쪽, 바깥쪽, 그 다음에 안쪽을 싹 도가지고 빅 내려고 하면 쪼아가면은 빅이 안 나죠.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쪽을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 오궁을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수읽기는 항상 위험천만한 수읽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흑이 해결을 안쪽부터 먼저 할 수가 있거든요. 좁히면 따내면 살아있고, 백이 여길 두면은 이 따내는 것 자체가 선수이기 때문에 요거를 붙여가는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어요. 붙이면은 요 집, 여기 있는 집을 지워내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제 뒤늦게 뛰어들고 난리브루스를 한번 쳐봐야 되는데 이 먹여쳤을 때 있는 수가 나오기 때문에 역시 이 흑대마는 살아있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넓히는 것도 영 탐탁지 않다. 자, 그러면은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던 일감이 나오죠. 바로 일감은 사실 여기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콤비네이션이 딱 떠오르는데 어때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그 콤비네이션이 일사천리로 이뤄지게 되어 있어요. 바깥을 두는 건 이어가지고 뭐 이거는 흑이 양쪽 집을 완벽하게 지금 살려냈기 때문에 성공이 되는 그런 모습이고, 백은 이제 유일한 한 수가 바로 이겁니다. 그렇죠. 이때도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따내준다라고 착각을 하면은 큰일이죠. 백이 이렇게 슬 도망가기 때문에, 자, 흑은 바깥쪽을 막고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맞습니다. 이 단수로 인해서 흑이 이제 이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바로 요 패가 시작이 되겠죠. 자, 이것이 아마 일감이신 분들께서 거의 대부분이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패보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와야 돼요. 그런 게 과연 가능할까요? 자, 일단은 바깥쪽부터 한번 좀 가보도록 하죠. 일단 이것만 둬도 패는 나겠네요. 일단 실패. 하지만 수읽기 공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말이죠.
이 여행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패가 났다는 걸 확신하긴 하지만 백의 입장에서 내가 흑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수읽기를 한 번 더 해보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단수를 쳐서 자, 일단 이걸 따내면 백이 따내겠죠? 따내면은 이어갑니다. 자, 이게 두 집이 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생각보다는 한 집을 사수해내는 것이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해도 바깥쪽부터 이렇게 두면 요래두나 조래두나 지금 맛보기 신공에 걸려들면서 추가적인 한 집이 안 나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흑이 뭐가 과연 잘못되었을까요? 그렇죠. 이때는 인내심을 갖고 이어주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일단 이렇게 사석작전이 되는 것은 사석작전이 아니라 집을 두 집 나게끔 보태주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백은 결국엔 이걸 쳐서 어딘가를 쳐서 패를 하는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사실 패를 낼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거 말고 흑이 또 패를 안 내기 위해서 좀 노력해 볼 수 있는 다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하나가 바로 여기를 두는 겁니다. 좀 있어 보이죠? 일단은 백이 여기를 두면은 지금 요렇게 단수 치는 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여기 있는 백돌 석점을 생각보다는 깨끗하게 제압을 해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 백의 입장에서 패를 내주지 않겠다라는 굳은 의지가 담긴 유일한 한 수가 바로 단수인데요. 어때 보이시나요? 이 돌의 위치가 아까랑 다르게 여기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흑이 여길 이어가기가 상당히 좀 곤란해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는 지금 다시 한번 돌려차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자, 백이 따내는 걸 기다렸다가 이 돌을 뭉탱이로 따낸다. 하지만 백이 이렇게 두 점을 버리고 여기를 찝어가면은 안타깝게도 두 집이 잘 안 나는 그런 장면이고, 실수로 손가락이 미끄러졌다라고 해서 이렇게 하더라도 여길 뒀을 때 말이죠. 이 자리를 두고 결국 여기를 두면은 이 집을 사수해내는 타이밍이 잘 안 나옵니다. 빅이 났으면 좋겠는데 이 최후의 자리를 백이 차지하면서 백이 이렇게 둬도 저렇게 둬도 흑대마를 그냥 살리는 것은 좀 쉽지가 않아 보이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흑은 결국에는 이걸 먼저 따내고요. 백이 이걸 잇는다면 이렇게 버텨가지고 패로 버티는 게 그나마 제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물론 지금 흑이 손실을 입으면서 패를 하기 때문에 이겼을 때 백한테 지금 데미지가 좀 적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패를 이기려고 하면은 집이 가장 크게 늘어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결국은 이 패가 여기를 두는 것이 제일 바람직해 보이죠. 졌을 때는 백집이 똑같은데 흑이 이겼을 때는 집으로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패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 말고는 안 보이죠? 자, 하지만 여기에 정말 깊은 뜻이 숨겨져 있는 수가 있습니다. 붙이고 나서 이 백이 거리가 좀 멀죠? 그것을 이제 10분 활용하는 묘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템포를 죽여가지고 여기를 한 박자 늦춰주는 기가 막힌 묘수가 있는 거예요. 자, 느낌이 딱 오지 않나요? 백이 이렇게 싸우자고 달려들면 요 집도 지키고 지금 여기 돌들도 제압하는 요 자리를 꾹꾹 눌러주면은 백돌이 제압이 됩니다. 자, 백이 더 이상은 도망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백이 변화구를 좀 던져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뒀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요 급소를 살짝 눌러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그런 만병통치약 같은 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의 최후의 일격은 결국은 요도를 따내가지고 주장을 하는 거죠. 여길 내놓던지 아니면 도망가게 해주던지. 자, 이런 데를 두면은 여길 쳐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결국은 흑이 2패를 진행할 수밖에 없게 돼요. 자, 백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큰 성과를 올렸죠. 그런데 흑이 여기를 방어하려고 들면 이제는 여기 먹여주는 수가 도구로 작용하기 때문에 여기를 밀던 입구자를 두던 아니면 여기를 끊던 이 한 점만 포기하게 되면은 백이 원하는 흑대마를 거머쥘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뒀을 때 과연 답이 있을까? 그렇습니다. 답이 있는 것이죠. 제가 앞전에 힌트를 드렸던 대로 바로 여기를 꾹 눌러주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가능해집니다. 자, 백이 도망가는 건데 단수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갑자기 패가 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흑은 여기를 막고요. 백한테 한 점을 지워주면서 이건 한번 따내도 되겠죠. 하지만 백이 이제 되따냈을 때도 돌려차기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흑대마는 멋지게 살아나게 됩니다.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보면은 과연 이 대마가 패도 안 나고 살 수 있을까 싶었는데 최후의 급소자리 여기를 당장은 준비가 안 돼 있었죠. 그것을 남겨놓은 채로 여기를 딱 날일자를 두고 백이 따냈을 때 살포시 찝어주면은 이 흑대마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아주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